걸그룹 티아라가 달라졌습니다. 12번째 미니앨범 REMEMBER로 돌아온 티아라는 기존에 보여준 귀여움과 섹시함에 한층 성숙해진 여성미를 더해 팬들을 심쿵하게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티아라의 음악이 굉장히 대중적이고 친숙한 멜로디로 사랑을 받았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뽕끼도 살짝 <laughs> 있는 그런 노래들을 선보였었는데 여성스럽고 담백하고 그런 모습으로 선보였던 적이 없어서 저희의 이런 모습을 변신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네.
티아라의 여성미 어필 포인트는 러플 디테일과 시폰, 벨벳 소재를 활용한 여성스러운 옷차림.
저희가 이번에는 많은 걸그룹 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저희 티아라가 하면 좀 더 달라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더 컨셉적인 모습을 좀 내려놓고 좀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번 띠아모로 컴백을 하게 됐고요.
같은 컨셉트도 티아라가 하면 다르다는 걸 보여주겠다는 그녀들은 기존 걸그룹과의 차별점으로 이것을 꼽았습니다.
저희가 좀 더 나이가 요즘 걸그룹 후배분들 더 어리고 귀엽고, 네, 굳이.
굳이 그 얘기를. <laughs>
근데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같은 노래지만 조금 더 뭐 성숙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고 저희가 이제 똑같은 가사를 소화를 할 때도 예전하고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들도 있어서 그리고 좀 보였으면 하는 바람이
성숙미 있고. 네. 네. 소화를 할 때도 맞지. 아,
네, 그리고 데뷔
네.
새롭게 변신한 티아라는 차트 1위가 아닌 또 다른 목표를 밝혀 눈길을 끌었는데요.
그래서 사실 차트보다 아 그래도 티아라 노래는 좋아 라고 리플을 달린 거를 보고 너무 기뻤어요. 이제 네, 사실 새로운 시도였는데도 불구하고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네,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군요.
어느덧 데뷔 8년 차를 맞은 티아라. 그녀들의 새로운 도전도 많은 사랑받길 기대하겠습니다.